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그때 그 사람, 지금은 뭐하나 궁금하니까 직접 만나 물어보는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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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크. 오늘 나오실 분은요, 호헌 절폐 독재 타도 투쟁 투쟁 박종철 열사의 죽음을 가장 처음 확인하고 그 죽음의 진상 또한 가장 처음 알린 사람, 오연상 의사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늘 지금 가운과 수술복을 좀 입고 얘는 독을 한번 살려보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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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리십니다. 동의보감도 지으신 거 아닌가요?
지금도 현업으로.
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쉴 때는 어떤 걸 하면서 좀 즐기고?
최근에는 뭐 주로 공부를 하는 걸 좋아합니다. 논어라든지 뭐 사서삼경을 비롯하여 역사책인 사기 같은 거에도 관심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새롭게 무슨 시험 볼 것도 아니고 왜 읽으세요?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어려울 게 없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헛소리했습니다.
조댓구알 플리즈.
조대구알 플리즈. 선생님 혹시 영화 1987 보셨습니까?
예, 봤습니다. 시사회에 갔었습니다.
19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과 6월 항쟁을 다룬 영화 1987.
그때 그 상황을 잘 재현을 한 것 같은가요?
예, 재현이 잘 돼 있었고요. 이현균 배우님도 인상은 조금 다르지만 분위기는 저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았습니다.
네네네. 87년도에 우리나라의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탁 하고 치니 억 하고 쓰러졌습니다.
박종철은 이날 남영동 대공분실 509호 조사실에서 잔혹한 폭행과 물고문을 받던 중 숨을 거둡니다. 다음 날인 15일 강민창 치안본부장은 기자회견을 하면서 탁 치니 갑자기 억 소리를 지르면서 쓰러졌다며 단순 충격사로 발표해 사건을 은폐하려 합니다. 당시 박군을 부검한 오연상 내과의가 고문에 의한 사망 가능성을 제기하고 동아일보가 이를 보도하면서 사건은 일파만파로 커집니다.
1987년 1월 14일 오전 11시 30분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예.
그 날이 지금도 떠오르세요?
그럼요. 그때 기억은 아주 생생합니다. 저희 내과 교수님이 전화를 하셨는데 지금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긴급 왕진 요청이 들어왔다. 암만 해도 교수가 가는 게 낫겠는데 너밖에 갈 사람이 없다. 제가 제일 막내 교수라 형사 두세 분이 와서 바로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 근데 차 안에서 그 형사들이 아마 이 조사받던 애가 술을 많이 먹었는지 갈증이 심하다고 그래서 물을 많이 마셨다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들어가는 순간 문이 없더라고요. 무전을 치니까 벽이 이렇게 옆으로 열리던데요. 그래서 야, 이거 보통 시설이 아니구나.
그리고 창문이 있긴 있는데 폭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 것들 다 이상했죠. 문은 이미 열려 있었고 욕조가 먼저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니 왜 욕조가 있지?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벽에 붙여서 평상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 위에 웬 젊은 청년이 상의도 없이 팬티만 입고 누워 있더라고요. 근데 다 젖어 있어요, 몸이. 머리도 다 젖어 있고. 이미 사망 징후가 뚜렷했어요. 눈이 전혀 반응을 안 하고 심장도 뛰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습니다.
아예 뛰지 않았다는 건 사망한 시간이 좀 지났다라는.
아니, 그렇지는 않고요. 사망이 뚜렷했으면 그쪽 남영동에서 왕진 요청을 할 리가 없어요. 왕진 요청을 떠날 때는 분명히 살아 있었을 겁니다. 박종철 군이.
네네.
벌써 30분이나 심폐소생을 했는데도 안 돌아오니까 형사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청년을 중앙대병원으로 옮기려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사망 장소 자체가 남영동 대공분실이 아니고 중앙대병원 응급실이 되거든요.
네.
그러면 결국에 의사들이 치료를 잘못해서 응급실에서 죽은 거다, 이렇게 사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전화를 해서 준비를 좀 시켜야 되니 전화를 좀 쓸 수 있겠냐. 그러니까 옮기는 데만 정신이 팔려가지고 사무실에 가서 전화하면 된다, 9번 누르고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지금 형사들이 사망한 사체를 우리 병원 응급실로 옮기려고 하는데 응급실장님하고 원장님이 나와서 이걸 막아달라.
이야, 이거 근데 진짜.
<laughs> 그래서 병원 입구에 보직교수 5분이 나와가지고 인간 방패를 형성하고 막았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응급실에 들이지를 못하고 경찰병원 영안실로 갔죠.
네. 와, 기지를 발휘하셨네요.
그래서 그날 오후에 저한테 이제 사망진단서를 써달라고 왔더라고요. 저 사람들 원하는 대로 써주면 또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길 것이다.
이대로 안 하면 이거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이런 걱정 안 하셨어요?
그분들이 다행히도 의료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내가 도착했을 때 사망 상태였고 그 후에 한 번도 소생을 못 시켰으니까 이거는 사망 진단이 아니다. 사체 검안이 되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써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들은 그거나 그거나 똑같으니까 빨리 써요.
예.
그러니까 네 하고 사체 검안서 이렇게.
예. 근데 사체 검안서를 쓰는 순간 사망 장소가 남영동이 되는 거죠.
하, 역사를 이때 바꾸셨네.
그 다음날 오전에 아마 서울 시내 모든 일간지 기자들이 수십 명이 진료실로 밀고 들어왔어요.
어디까지 얘기하셨어요, 이제?
물고문이라는 말을 내가 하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걸 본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보진 않으셨죠.
물고문한 걸 그냥 물에 관련해서만 계속 얘기를 한 거죠.
예.
들어갈 때 욕조를 봤다. 박종철 군이 물에 젖어 있더라. 폐에서는 수포음이 들렸다. 배에도 물이 출렁출렁하더라. 막 이 정도 얘기를 하니까 기자들이 대충 알아듣더라고요.
얼마나 무서웠을까? 저는 진짜 죽어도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하면 평생을 두고 그걸 후회할 거기 때문에 네가 의사 맞아? 계속 내가 내 마음에다 그렇게 욕을 할 거 아니에요?
의료인으로서 한 결정인데 어떤 발언보다도 정치적 영향력이 <laughs> 센 발언이었어요. 이야, 우리 당에 오지 않겠느냐. 뭐 이런 러브콜이 항상 있지 않습니까?
그 후에 뭐 대통령 그 유세에 찬조 발언을 해라, 용산구에서 공천을 줄 테니 나와라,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아,
근데 저는 전혀 정치적 색깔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네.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에요. 그냥 의료파라고 봐야죠.
<laughs> 의료파, 대한민국의 건강을 걱정하시는.
네,
여기 이제 기사가 났습니다. 선생님이십니까?
맞습니다. 그때 납니다.
이야, 물고문, 양심 증언, 씨.
의사.
아, 의사, 오연상 씨.
예.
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1987년에 인권상을 받으셨어요.
예, 예.
귀하는 의사의 양심에 따라 박종철 군의 고문치사 사건을 첫 증언함으로써 귀하를 인권상 첫 번째 수상자예요?
첫 번째입니다.
이때 인권상이 만들어진 거군요.
예, 만들어졌습니다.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까?
그럴걸요? 예, 예.
이 배우고 싶은 인생 다음 토크에 또 있습니다. 노래하는 당뇨 의사. 노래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 집안에 연예인 피가 좀 흘러요.
아, <laughs> 쌤, 그럼 노래를 한번 쌤 부탁드립니다.
제가 만든 그 당뇨 노래.
네.
인생 백세 길다 하지만 골골 백세 정말 힘들어.
당뇨 체질을 속상해 말고 나의 하루 되돌아보세.
저 때가 벌써 한 15년 전이죠.
오. 이 영상 혹시 찍고 노래하신 다음에 주변 분들은 뭐라고 하시던가요?
미쳤냐. <laughs> 정신이 나갔구나, 뭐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죠.
이거 선생님 직접 만드신 노래예요?
제가 작사를 했죠. 이 곡은 원래 우리 곡이 아니고 타이완의 국민가요입니다.
네. 표절을 하신 거예요, 쌤?
아니요, 표절 아닙니다. 그 저작권 협회에 제가 이메일 보내서 확인했는데 50년 넘었기 때문에 저작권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음껏 사용해도 되는 곡.
예, 예, 예.
선생님, 무협소설 쓰셨다면서요?
어떤 환자한테 당신 먹는 게 잘못됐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어 그래? 좋아. 난 당뇨에 걸려 죽을 때까지 마음대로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먹을 거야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는 교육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인슐린이라고 하는 주인공의 얘기지 당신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사람도 당뇨에 걸렸었습니다. 이 얘기를 재미삼아 보시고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뜻이죠.
근데 무협소설을 읽고 당뇨에 관련된 내용을 바꿀 수 있어요?
논어라든지 사서삼경을 비롯하여 제가 제일 좋아하는 형식이 무협이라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비법은 뭡니까?
마지막에 주인공의 스승이 비결을 내려줍니다.
네. 네.
근데 비결이
환자분들을 만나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몇 살까지 하는 게 목표세요?
힘 닿는 데까지 하고 싶은데 판단력이 흐려지면 접어야 되겠죠.
선생님, 딱 99세까지 개원으로서.
<laughs> 그건 너무 심한데.
근데 선생님, 요즘에는 아이들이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탕후루라는 음식 알고 계세요, 선생님?
네. 네. 예, 예, 예. 그런 음식들이 이제 당뇨를 유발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겠죠.
근데 좋다고 탕탕 후루후루 이 되겠습니까, 선생님? 따끔하게 한번 해주십시오, 선생님.
단 음식을 좋아하되 많이 먹을 필요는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삼키지 말고 빨아서 뱉을 정도는 아니죠.
뱉어라. 로마군요.
뱉을 정도는 아니고 그거를 자꾸 삼키지 말라는 뜻이죠.
아, 예.